아무리 좋은 안전보건관리 시스템을 구축해서 운영하더라도 임직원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임직원들의 안전참여 미흡은 대부분 안전실무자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주된 원인이기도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이 안전규정 준수를 위한 행동에 대해서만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 결과로 수동적인 준수만 강화하면서 많은 대기업과 중견기업이 오랜 기간 안전문화 성숙 모델의 이 단계 수준에 머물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임직원들이 안전규정을 준수할 뿐 아니라 안전활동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행동을 독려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고객사의 안전문화가 향상되기 위해서는 임원진부터 현장직 사원까지 계층별로 보여주어야 하는 안전리더십 행동이 실천되어야 합니다. 고객사의 안전문화 수준은 임직원들이 보여주는 안전리더십 행동 수준의 영향을 받으며 그 결과는 임직원들의 안전행동, 즉 준수행동과 참여행동 수준으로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실무적으로 임직원들의 안전리더십 행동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을까요? 먼저 임원진부터 현장직 사원까지 계층별로 부여된 안전역할과 책임에 따라 실천해야 할 안전리더십 행동 기준이 정립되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안전문화진단에서 파악된 계층별 안전리더십 이슈들을 토대로 개발하거나 안전보건 역량체계를 개발하여 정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임직원들이 해당 안전리더십 행동 기준을 이해하고 실천하도록 유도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단순히 일회성 안전리더십 교육만 시행할 뿐 추가적으로 무엇을 더 해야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층별 안전리더십 행동 기준이 정착되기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 과제로 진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첫 번째 과제는 계층별 안전리더십 행동들에 대해 교육체계를 수립하고 교육과정을 개발하여 지속적으로 교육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과제는 현재 운영하는 안전보건관리 시스템에 따라 안전활동별로 담당 업무를 수행할 때 실천되어야 하는 안전리더십 행동을 구체적으로 제시하여 실천을 독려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과제는 평소 안전교육이나 미팅 시 안전리더십 행동들에 대해 소통하면서 안전리더십에 대한 인식과 행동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저희 휴먼팩터안전원은 고객사가 계층별 안전리더십 행동 기준을 개발하고 상기 세 가지 개선 과제를 적용하면서 임직원의 안전리더십 행동을 개선하도록 체계적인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임직원의 안전리더십 행동 개선은 고객사의 안전문화 향상과 무재해 달성을 위한 여정에서 결코 피해갈 수 없는 필수 경로입니다. 이제부터는 막연한 일회성 교육이 아니라 체계적인 접근을 통해 임직원의 능동적인 안전 참여를 향상시킬 수 있기 바랍니다. 끝으로 비록 잘 드러나지 않는 자리지만 오늘도 무재해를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안전실무자분들의 노력이 성과로 인정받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